네, 제2회 삼봉음악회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 <laughs> 다음 팀은 우리 청춘노래교실 회원님 모시고 인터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는 청춘노래교실의 회원 김유목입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laughs> 우리 청춘노래교실은 노래, 이름만 들어도 젊어지는 그런 교실인 것 같아요.
네, 항상 마음 즐겁고 노래하면은 또 네, 마음도 즐거워지고 너무 좋습니다.
네. 네. <laughs> 마음이 또 즐거워지고, 그렇죠? 네. 네. 청춘노래교실은 어디에서 지금 진행을 하고 계셨나요?
노래교실은 요 시에서 이렇게 지원도 해주면서 그렇게 예, 장소는 인민회관에서 하고 그래 열심히 하고 계십니다.
네. 예. 장소는 그러면? 아, 네. 뭐, 공연 특정 날짜가 있나요?
아니, 날짜는 따로 없고 요일로 해가지고 이제 뭐 일주일에 뭐 두 번씩 월화 뭐 이렇게 정해서 그렇게 합니다.
뭐, 요일이라든가. 네. 매주. 아, 네. 연령대가 참 다양하실 것 같은데요.
또 젊은 층에서 해가지고 50대, 60대 정도 해가지고 한 70대도 그래 계시고 그렇습니다.
네. 아, 예, 예. 그 노래 강사님 오셔가지고 그렇게 진행하시는 건가요?
네, 강사님도 열정적으로 그렇게 잘 노래도 잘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네. <laughs> 예, 예. 아, 우리 동호회 활동하면서 혹시 기억에 남는 거 있으신가요?
기억에 남는 거는 여러 가지로 많지만은 뭐 특별하게 이렇게 뭐 행사라든지 음악회 이런 데에 신상음악회도 저희가 이제 발표한 적도 있고 그렇습니다.
네. 네, 네. 예. 네, 맞아요. 예. 우리 신상음악회가 제5회까지는 다 같이 관중들이 모여서 함께 음악회를 했었는데 그때 아까 했던 농가주부팀, 뭐 스포츠댄스팀, 우리가 또 청춘노래교실팀 다 오셔가지고 지원을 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네.
<laughs> 네네.
네.
혹시 뭐 배웠던 노래 중에서 아, 이 노래 진짜 <laughs> 좋은데 하는 거 있으세요?
예, 여러 가지로 많이 있는데 그중에서 이제 신유의 반이라는 노래는 그리 많이 불러긴 불렀는데 제가 하려고 하면 잘 안 돼요.
네. 아, 예. <laughs> 안 돼요.
<laughs> 네.
아, 예, 예. 그러면은 우리 제목이 다시 한번 신유의
반.
반? 아, 예. 그러면 여러분 유튜브에 찾아보세요. <laughs> 신유의 반 찾으셔가지고 들으면 신나는 곡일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마음도 즐거워지고, 그지요? 마음 즐거우면 몸도 건강해지는 것 같아요.
네.
예. 그래 우리 회원님은 아까 다른 그 동호회도 같이 하고 계신가요?
네, 저도 여러 가지 뭐 활동적으로 막 좀 성격도 좀 활발하게 그런 의미로 해서 뭐 스포츠도 하고 그런 좀 여러 가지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예. 네. 네. 우리 낙동 주민들이 이렇게 여러 가지 동호회에 참석하셔가지고 활동을 하고 계신 거 보니까 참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저도 하고 싶은데 <laughs> 아유, 부족해가지고 하려니까 부끄러워서 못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처음엔 그렇지만은 그래도 여러분 또 이렇게 나오시면은 잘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네. 네. 예, 예. 지금 코로나로 못 만나고 계시잖아요.
네.
네, 그럼 뭐 거기에 대해서 아쉬운 점이라든가 그런 거 한번 얘기해 주시겠어요?
말 그대로 청춘 노래교실이니까 아무래도 또 노래도 자꾸 불러야 잊어버리지도 않고 그러는데 이게 아무래도 코로나로 인해서 못 모이니까 노래도 조금 잊어버리고 그러네요.
네. 네. 네, 예, 예. 네. 예.
그런데 빨리 마스크를 벗고 노래도 이렇게 만족 좀 하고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아, 예. 네네. 우리 회원님들한테 좀 힘내시라고 응원 메시지 한번 부탁드릴까요?
네, 회원님들 노래교실에도 나오면은 마음도 젊어지고 건강해지고 너무너무 좋습니다.
네.
여러분들 얼굴 뵐 때까지 열심히 노래도 많이 하시고 다음에 만나 뵙겠습니다.
네. 네, 다들 건강한 모습으로 또 노래, 신나게 노래하는 그날이 빨리 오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또 제3회 삼봉음악회 때 꼭 이렇게 출연 부탁드릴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